자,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어? 뭐?
전이요.
자, 도현이가 대표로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크게.
아, 왜 근데 왜 저만 해요?
네가 대표니까.
전 대표 아닙니다.
지금 대표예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더 크게.
아, 싫어요.
사새끼가 씨.
싫어요. 안 할 거예요.
아, 아무튼 그냥. 자, 그럼 볼게요. 기울기를 알려줬을 때 문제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이쯤에다 쓰면 되겠구나. 예를 들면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 라는 원이랑 직선이 있는데 기울기가 2인 직선이 있습니다. 자, 직선과 원이 접할 때 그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됐어요? 접점 알려준 게 아니야. 뭘 알려준 거야? 직선과 원이 접한다? 접선에 뭘 알려준 거야? 기울기를 알려준 거야. 이때 직선의 방정식 구해줘. 접선의 방정식 구해줘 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예.
이게 바로 두 번째 유형. 기울기를 알려줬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접근할까요? 원리는 똑같아. 원이 있다? 원이 있다? 직선을 그었는데 얘가 바로 이 원의 접선이야. 그럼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뭐와 같다? 반지름이랑 같다야. 원리는 계속 이걸로 가는 거야. 그럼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기울기가 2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아는 건 뭐밖에 없어?
기울기.
기울기가 2라는 거밖에 없지. 지나는 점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럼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지나는 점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구한다? 이렇게 구한다고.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입니다. 원 중심 누구예요?
X제곱.
네, 0,0이죠?
네. 나 알아요.
아는데 왜 삽질하고 있어?
아니, 아, 네.
반지름 몇이에요?
0, 아, 2요.
정신 안 차릴래?
아니, 아니, 아니.
정신 차려? 반지름 몇이에요?
2요.
2. 그럼 기울기가 2인 직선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y는 2x 플러스 a.
맞아?
네.
예.
기울기 2지.
네.
Y좌표는 몰라.
몰라요.
지나는 점 누구야? 몰라. 그래서 그냥 뒤에다 A라고 쓴 거예요. 맞니?
네.
넘어가면 2x 빼기 y 플러스 a는 0. 직선의 방정식이죠.
네.
얘하고 원의 중심 0,0하고 거리가 몇이 되면
2.
2가 되면, 다시 말해서 반지름이랑 똑같으면 접한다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때 a 값만 찾으면 답인 거지. 여기까지 돼요?
네.
공식 씁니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남경이가 불러볼게요.
잠깐만요.
맞고 할래?
아니, 분모가 0인데요.
30분도 안 지났어요.
<laughs> 잠깐만요.
그죠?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여기 S1반 친구들 지금 반 인원이 전체 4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계속 질문을 해. 그치?
예.
맞아?
네, 맞아요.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질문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조금 집중해서 수업을 들어주시면 좋겠고, 앞에서 했던 내용들 계속 똑같은 거 물어보잖아. 맞아? 숫자만 다르고 식만 다를 뿐이지, 맞니?
네, 맞아요.
정신 차려야 되겠죠?
잠깐 헷갈렸어요.
그지?
네.
그럼 헷갈린다는 얘기 뭐야? 정신 딴 데로 빠져서 그래요. 여자친구 헤어지세요.
아니, 이게.
엄마한테 말해?
아니, 네?
엄마한테 말해? 남경이 공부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쉬는 시간에 여자친구 만나고 오면 또 애가 헤매기 시작한다고? 오, 말하면 안 되나 본데 표정 봐. 지금 되게 진지해졌어.
아니.
말하시면 안 돼요. 죽일 거야. 약간 이 표정인데? 됐어요. 말 안 할게.
네.
대신 열심히 해.
네.
어?
네.
자, 다시 불러볼래?
모르죠?
아니야.
알지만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막 안 좋다가 얘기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아니.
어, 엄마도 알고 계셔? 여자친구 때문에 공부 잘 못하는 거? 그래?
공부 잘해요.
그럼 네가?
너? <laughs> 공부를 잘한다는 게 열심히 한다는 거지. 저 스스로
30분 전에 물어본 거를 다시 질문하니까 몰라요 라고 얘기해? 여자친구 만나고 왔더니?
아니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재밌어지겠는데요? 네.
루트 5분의
루트 5분의
A. 아, 맞아요.
그것도 존나 맞는다 너.
절대값 <laughs> 절대값 A
절대값 A죠? 이게 몇이다?
2.
2다. 넘어가면 절대값 A는
음,
아, 고구마, 씨.
2, 2, 2, 2루트 5.
2루트 5.
예.
너도 답답하지? 자, 문제. 왼쪽은 절대값, 오른쪽은 루트죠.
네.
양변 똑같이 제곱합니다. A는요?
풀마 2루트 5. <laughs>
술 없냐, 술? 예, 자, A 제곱은요?
예?
A 제곱은 그럼?
2, 아, 10.
이씨? 이 새끼 봐라.
<laughs> 아니, 아니. 10이요.
2, 10.
20이죠? 그죠? 여기서 사실은 절대값 A가 2루트 5입니다를 보고 A는 뿔마 2루트 5요 라고 말해도 되는데 굳이 내가 제곱값을 보여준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럴까? 여기가 정리가 안 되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양변 정리가 안 되는 경우에는 왼쪽에 절대값이 있고 오른쪽에 루트 있다? 양변 제곱해서 쓴 다음에 값을 찾아냅니다. 정리한 다음에 값을 찾아내요. 그렇기 때문에 제곱한 모습을 보여드린 겁니다. 자, A는 누굽니까?
2루트.
뿔마 2루트 5죠? 제곱해서 20 나오는 애. 그지? 바로 넘어가도 관계는 없어.
예.
그럼 직선 방정식 뭐가 돼? A 자리에 누구 넣으면 돼? 플러스 2루트 5, 마이너스 2루트 5 넣으면 되죠? 그럼 y는 2x 플러스 2루트 5라는 직선이랑 y는 2x 마이너스 2루트 5라는 몇 개의 직선? 두 개의 직선이 있다라는 겁니다.
두 개.
기울기가 2이면서 다음 원에 접하는 접선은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하나가 누구야? 얘. 다른 하나는 얘가 되는 거죠. 그럼 왜 두 개 있을까? 기울기가 2인 선을 쫙 그려볼게. 접하기 하나 그렸죠? 근데 여기서도 그릴 수 있지? 요렇게도? 맞아? 그래서 기울기가 정해져 있을 때 만들 수 있는 접선 몇 개? 두 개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네.
그럼 여기서 결론은 뭐야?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똑같다. 이걸로 그냥 문제 푼 거야. 괜찮아요? 그럼 세 번째 유형 한번 가볼게요. 예를 들어 드립니다. 마찬가지. 원리는 똑같아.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 이거와 원 밖에 있는 3,1에서 그은 맞나요?
직선이 접할 때 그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이번엔 뭐예요? 원 밖에 있는 하나의 점 3,1. 얘가 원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원 위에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대입해보면 되죠. 여기다 대입했을 때 성립해? 3,1 여기 xy 대입해볼게요. 성립하니? 안 하지. 원 위에 있는 점이야? 아니야. 1번 문제랑 다른 점입니다. 원 위에 있는 점, 걔가 바로 접점이 돼요. 원 위에 있는 점을 알 때, 아니죠. 원 밖에 있는 점이죠. 이때 이 점에서 그은 직선이 원과 접할 때 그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마찬가지. 원이 있어. 원 밖에 있는 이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뭘 하겠다? 이 원한테 접선을 긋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됐니? 이거만 있을까?
아니, 반대쪽.
이쪽도 있죠. 이렇게. 몇 개? 두 개 있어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접선의 방정식 구하세요 하면 몇 개 나올까? 두 개 나오겠죠.
네.
멍 때리지 마세요.
보고 있어요.
에이, 내가 멍 때리는 거 봤는데 지금.
아니,
에이,
아니 진짜 보고 있었어요.
너 진짜 순간 멍 때리는 거 내가 봤는데.
아니 진짜 보고 있었.
진짜?
네.
진짜로?
네.
모든 거 다 걸고? 어?
<laughs> 아니 진짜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네 모든 거 다 걸고?
예.
멍 안 때렸다고?
뭐 안 때렸어요.
진짜?
네. <laughs> 와, 아 진짠데?
내가 무슨 얘기했는데?
예?
내가 무슨 얘기했어?
이거 된다고요.
뭐가 돼?
아니.
응. 자, 우리 유치하게 진짜 이렇게 해야 되냐? 안 그러냐, 성배야? 어? 안 그래?
와, 돌겠다.
나도 돌겠다, 진짜. 울고 싶다, 씨. 희원아, 유치하게 이래야 되니? 너 뭐 낙서했니, 또?
아니 여기에 누가 <laughs> 아니 말 못해요 이거.
어어어. 아, 왜, 뭔데. 아, 내가 보러 갈게. 뭔데, 뭐라고 써있길래 또. 아, 왜, 뭔데? 왜 얼굴 빨개졌어?
아니 여기 딱 봤는데 세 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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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세 줄로 <laughs> 그 육두 문자 중에 한 개가 계속
어. 어.
두 문자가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면서 써 있었어요.
육, 육두 문자가 뭐예요?
욕.
그럴 수 있어.
저도 모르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그럴 수 있다.
네.
혹시 쌤용인가요?
내육이니?
아니요, 학원, 아, 학원.
그 자리에 앉으네요. 앞자리에 앉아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욕을 쓸 만한 친구가 누가 있었을까? 여자 글씨였지.
좀, 예, 정당하게.
그지? 박유선이네요. <laughs> 고3애네요. 네. 그 자리에 많이 앉더라니. 자, 계속합니다. 여기서 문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겁니다. 우리는 이 접선에 대해서 알고 있는 힌트가 딱 하나 있어요. 뭘까?
3,1.
3,1을.
에?
3,1 뭐?
그게 3,1 아니에요?
얘가 3,1이야.
네.
이거 뭐? 지나죠?
네. X제곱
어? 젓가락이네? 콧구멍에 넣어버린다. 빨리 치워.
콩구멍.
치워, 치워.
콩구멍.
주머니에 손 넣지 마, 빼. 뭐한 짓거리야? 응. 위에 손 올려. 책상 위에 손 올려놔. 어. 뭐야, 아무것도 안 들고 그냥 있어? 멍 때려?
아니요. <laughs> 네.
조심해. Be careful.
오케이.
됐어, 여기까지? 다시. 3,1이 얘지.
네.
3,1이 얘지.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접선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빨간 두 선의 특징이 있어. 뭘까?
다 한 점에서 만나요.
한 점이 누군데요?
저기,
접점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거 말고 거기까지 갈 필요 없죠? 이 빨간 선과 이 빨간 선의 특징이 있습니다.
둘 다 3,1을 지나요.
3,1을 지나죠?
네.
그럼 이 접선의 특징, 누구를 지난다?
3,1.
3,1을 지난다. 접선이 있습니다. 누구를 지나? 3,1을 지나. 접선, 직선, 그죠? 직선이죠?
네.
직선인데 누구를 지나?
3,1.
직선인데 누구를 지나?
3,1.
3,1
3,1이라는 정해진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같은 뜻이지?
네.
문장으로 외우라고 그랬네요.
네.
뭐죠?
한,
한 정점에서의 직선
기울기 몇인데? 기울기 알아? 모르니까 뭐라고 해?
몰라요.
모른다고 해요. A. Y는 A x-3
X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됐죠?
네.
얘하고 원의 중심하고 거리가 몇이 나오면
깜짝이야.
몇이 나오면?
깜짝이야.
반지름 2가 나오면 뭐 한다고 볼 수 있다? 접한다고 볼 수 있다. 맞아?
네.
그럼 원의 중심 누구? 0,0하고 거리가 몇이 나오면?
2.
2가 나오면 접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때 A값만 찾아주면 답이겠지?
예.
됐어?
네.
자, 이거 전개해서 쓰죠. Ax 빼기 y 빼기 3a 플러스 1은 0하고 0,0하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 보겠습니다. 부르세요.
루트 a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분의 a,
네. 네. 플러스 1 분의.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3a 플러스 1.
아니. 네, 그거예요.
어우, 뭐, 니 물어볼 때는 안 하고 남들 물어볼 때도 잘하고, 이 새끼 이거. 잘했어요?
네.
이 자식 봐라. 자, 얘가 몇이다?
그게 2.
반지름 2가 되면 되겠다. 넘어가죠? 자, 왼쪽에다 씁니다. 절대값 마이너스 3a 플러스 1. 얘가 누구랑 같다?
2 루트 a 제곱 플러스 1
2 루트 a제곱 1과 같다. 왼쪽엔 절대값, 오른쪽엔 루트 있어. 어떻게 해야 되지?
제곱.
제곱이요.
제곱합니다. 방금 알려줬던 거죠. 양변 똑같이 제곱하면 절대값도 없어지고 루트도 없어지죠?
네.
네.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9
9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은
4 4a 제곱.
a 제곱 플러스 1. 아, 2 1
플러스?
4.
4. 아.
빨리 해.
어? 왜 플러스 4예요?
저 제곱 2랑 1이랑.
이거 제곱하면 4지.
네.
얘 제곱하면 루트 벗기지.
아, 넘어가면.
4를 분배하잖아. 이해돼요?
네.
넘어갑니다. 위쪽에다 쓸게요. 아니, 공간 왜 이렇게 없어? 5a제곱 마이너스 6a 빼기 3은 0 맞니?
네.
잠깐, 안 보여요.
어디요? 어머, 공간 왜 이렇게 없어? 어디쯤에 써야지 잘 보일까?
옆으로 넘겨요.
요쯤.
네.
5, 아, 요렇게. 5a제곱 마이너스 6a 빼기 3은 0. 됐어요?
네.
A값 구할 수 있어요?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5, 1.
인수분해 안 되죠?
네.
인수분해 안 되지?
네.
여기서 문제, 인수분해 왜 안 될까?
몰라.
왠 줄 알아요? 내가 막 만든 문제라서 그래.
몰라.
<laughs> 그래서 깔끔하게 답이 안 나온 거야. 원래 여기서 깔끔하게 나오겠지. A값 몇 개로? 두 개로. 됐어?
네.
그래서 A값 두 개를 여기다 싹싹 대입해주면 하나는 이거, 하나는 요거. 그래서 두 개의 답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인수분해 왜 안 됐어? 내가 막 만들어서.
쌤이 문제.
대충 본 겁니다. 그래서요. 접근하는 방법이 이렇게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뭐가 필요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필요해. 두 번째, 세 번째 유형의 특징. 직선이 누군지 다 정확하게 모릅니다. 하나는 기울기를 몰라서, 하나는 지나는 점을 몰라서. 모른다고 직선의 방정식을 못 구하는 거야? 그렇진 않아. 모르면 모르는 대로 일단 그래프를 그린 다음, 그래프식을 만든 다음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의 개념을 계속 이용해 주시면 우리가 모르는 값을 찾을 수 있어요. 됐어? 어려워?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312페이지로 가보세요. 얘네들을요, 공식으로 막 알려줘. 자, 여러분들 공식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공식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공식 이용하지 않아요. 공식은 지금 외워도 까먹어. 시험 볼 때 쓰면 편하지 않을까요? 까먹어. 까먹어. 공식 이용 안 해요. 판별식 이용한다? 사실 판별식을 이용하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우린 여기서 판별식 이용하는 거 연습 거의 안 했죠. 그 이유는 두 군데서 만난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접한다. 판별식이 0이다. 안 만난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거잖아.
네.
그지? 연립해서. 판별식을 이용하지 않는 이유는 어차피 함수에서 판별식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연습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안 쓰는 거야. 여기서 뭐해? 원내 중심에서 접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랑 같다. 요거를 가지고 얘기를 계속하죠. 그리고 지금 이거를 연습해놔야만 공식이 조금 암기가 돼요. 그래야 2, 3학년 때 이 문제들이 나와도 공식 상기시키면서 문제 풀 수 있어. 그래서 지금 이 공식 계속 쓰는 거야. 어차피 판별식은 여기가 아니더라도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안 보는 겁니다. 더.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접선까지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계속 쓰기 위해서, 익히기 위해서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공식 이용하지 않습니다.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씁니다. 마찬가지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합니까?
접점을 누군지 모르니까 대충 넣고 접선 공식 씁니다. 좋은 방법인데요. 이거보다는 우리는 몇 번? 방법 2번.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다. 얘를 이용해서 계속 얘기할 거야. 선생님, 방법 1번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간혹 일부 학생들이 물어볼 때가 있어요. 대답해 드릴까요?
아니.
네, 안 해드립니다. 요거는 나중에 좀 더 연습 많이 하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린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가지. 무슨 방법이야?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똑같다. 그러면 접한다. 방법이 일관돼요. 됐어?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시고 딱 요걸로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24번 문제 가봅니다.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 여기에 접하고 기울기가 몇이야? 2야. 어?
아까 했어요.
아까 했던 문제 똑같죠?
네.
대박, 소름. 넘어갈까요?
아, 전 이거 보고 내주는 줄 알았는데.
와. 그럼 25번 문제도 보고 얘기할걸. 아씨, 이거 괜히 이사키 내갖고 아까 안 나왔지. 그럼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디서 마이너스 2,4에서 이 원의 그은 뭐야? 접선이죠. 맞니?
네.
여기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구하세요. 그럼 마이너스 2,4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볼 수 있을까요? 구할 수 있을까요?
아니. 네, 구할 수 있어요.
기울기 A로
기울기 A로 놓으면 불러보세요.
y는 a 가로 x 플러스 2 플러스 4 가로.
이거죠?
네.
원 중심 누구야?
0,0.
거리가 몇 나오면 돼?
2.
맞아?
네.
그럼 전개해서 ax 빼기 y 플러스 2a 플러스 4는 0하고 0,0하고 거리가 몇이다?
2.
2다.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2다. 루트 a제곱 플러스 1분의 00 대입하면 절대값 2a 플러스 4.
2 플러스 4, 아, 2.
이게 2다. 넘어가서 절대값 2a 플러스 4. 얘는 2 루트 a제곱 플러스 1이다.
2 루트 a 제곱 플러스 제곱.
됐니?
네.
양변 제곱하겠죠?
네.
제곱하기 전에 물론 숫자가 크니까 똑같이 2를 나눠서 절대값 a 플러스 2 루트 a제곱 플러스 1로 봐도 되겠지.
네.
어차피 2를 곱하고 나누고 똑같으니까 이거 복잡하다 싶으면 안 해도 돼요.
네.
자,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는 a 제곱 플러스 1.
A 1 플러스 4A 플러스 4는
넘어가면 없어지지?
네.
그럼 4a는 몇이야?
3. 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분의 3.
a는 몇이에요? 어?
A는 마이너스 4분의 3. 답은요?
Y는 마이너스 4분의 3 x 플러스 2 플러스 4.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맞습니다.
뭐가 이상한지 여러분들 눈치채셨어야 돼. 그래서 내가 그림을 그리고 얘기한 거야. 아까 어떻게 그렸어? 원이 있어. 밖에 있는 점이 있어. 여기서 접선을 그어. 몇 개 나와?
두 개.
근데 지금 몇 개 나왔어, A가?
한 개.
그래서 접선이 하나밖에 안 나왔지?
네.
맞아?
네.
이게 왜 이럴까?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뭘 해야 돼? 먼저 그림 그리면서 생각을 해줘야 돼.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원까지 접선을 그어라. 여기 지나는 직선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에서 몇 개? 두 개요 라고 말해야 되는데 답이 하나밖에 안 나왔단 말이지. 왜 그럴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게 답이 하나 나왔네? 끝? 아니야. 다른 하나가 또 있어. 두 개야 무조건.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네.
두 개는 하나밖에 안 나왔네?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 고민을 해보시려면 일단 그림을 그려야죠. 말대로. 자, 원 그려볼게. 좌표평면에. 중심 어디 있다?
0,0.
반지름은요?
2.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을 그립니다. 요렇게요. 괜찮아?
네.
마이너스 2,4 어디 있어요?
저기.
마이너스 2,4 이런 데 있겠지?
네.
맞니? 여기까지?
네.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딱 그린 거지. 자, 그려볼게요. 이 점을 지나는 접선 그린다.
수직.
됐어?
네.
문제에서 나온 건 누굴까? 얘죠, 얘.
옆으로 간 거.
그럼 얘는 뭔데?
그 Y축, 아, X축 대칭?
X축이랑 수직으로 간 거.
Y축.
Y축 평행한 아이.
네, 맞아요. Y축.
이거 직선의 방식 뭐가 될까요?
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 여기서 문제. 왜 얘는 연산하는 과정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답 두 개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문제. 얘는 왜 여기서 표현되지 않았을까요?
몰라요.
그림에 나와 있어요.
아닙니다.
그림에 답이 나와.
왜 그림을 봐야만 알 수 있을까요?
몰라요.
얘는 왜 그림을 봐야만 알 수 있을까요? X는 마이너스 2, 얘는 정확하게 말하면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함수의 관계식으로 표현했을 땐 당연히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직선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1차 함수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 함수가 아닌 것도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경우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 그리면서 따져주셔야 돼.
그래서 결론, 접선 몇 개 나와야 된다? 두 개 나와야 된다. 근데 하나만 나왔어. 어떻게 해야 돼? 그림 그려서 확인해야 돼. 나머지 누군지. 여러분들이 조금만 눈치를 빠르게 챘으면 사실 알 수 있습니다. x좌표 마이너스 2죠?
네.
0,0인데 반지름이 2지? 그럼 마이너스 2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겠네? 여기서 내린 거잖아, 바로. X가 마이너스 2인 직선. 해서 얘까지 바로 챙겨 가셔야 됩니다. 여기까지요. 어렵니?
아니요.